1:1 데스매치 이번에 경연을 펼칠 두 사람 확인하시죠. 자, 이번에는 선공자 채윤.
아이고, 채윤.
후공자 최지예.
세다 세다.
두 분의 대결입니다. 나와주십시오. 자, 채윤 씨는 미스트롯 시즌4 참가자 중에 가장 경력이 많은 17년차 트롯 가수고요. 17년 무명의 설움을 벗어나기 위해서 미스트롯에 참가했습니다. 채윤 씨와 대결을 펼칠 최지예 씨는 역시 현역 트롯 가수인데요. 현역 중에서는 가장 연차가 낮은 2년차 신인입니다. 네, 채윤 씨와 최지예 씨의 대결입니다. 네, 17년차 최고참과 2년차 새싹 현역의 대결입니다.
와, 이거 너무 경력 차이가 너무 난다.
병아리가 무서울 수도 있어. 몰라 또.
아, 내가 떨린다.
최고참이 새싹을 지목을 했습니다.
와.
뭐야?
어떡해.
선전포고를 한번 들어보죠. 채윤 씨.
신입 병아리 후배님, 오늘 미스트롯에 견학 나오셨나요?
무서워.
어머나.
제가 무대가 어떤 건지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오늘 정확히 배우시고 집으로 돌아가 주세요.
네.
어머머머머머.
덜덜덜 덜덜덜덜.
네, 언니 요즘에는 견학이라고 안 하고 현장 체험학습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아하.
이야. 졌다. 졌어, 졌어.
와, 미치겠다. 현장 체험.
한 방 먹었다.
오늘 제가 2년 차에 살벌한 무서움을 또 현장 체험학습 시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세다 세다. 기세 좋다.
와, 미치겠다. 현장 체험.
기세 좋아요.
자, 그러면 1:1 데스매치 먼저 채윤 씨의 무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최지예 씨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채윤 씨가 준비한 노래는 한영애의 누구 없소입니다.
이거 어려운데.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17년 차의 원숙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잘하셨으면 좋겠다.
잘 봐라, 이게 17년 차다.
여보세요.
어머 어머.
거기 누구 없소. 어둠은 늘 그렇게 벌써 깔려있어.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이 대답하듯 검어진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 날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나와 같이 누구 아침을 볼 사람 거기 없소.
잘한다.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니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
잘한다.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차려, 이제는 차려 하네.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소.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주니 누군가 아침 되면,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채윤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잘한다. 잘해.
노래 엄청 잘 부르신다.
야, 노련하다. 노련해.
와, 진짜 분위기 압도됐다. 분위기 너무 좋다.
채윤 씨의 무대였습니다.
와, 변신이야. 완전 색달랐어.